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친해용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와, oh yeah.
예!
자, 오늘 어떤 분들을 또 이렇게 모시게 되었나? 이제 럭키님과 모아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야호!
우와, oh yeah.
럭키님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파트너 스트리머로 활동하고 있는 곧 있으면 3학년 2반이 되는 김럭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와.
자, 다음 모아님.
저는 니초 소속 세레니티의 공주, 공주인.
공주 맞으시죠?
우와. 그럼요. 바보 아니에요.
<laughs> 아니 바보라고는 안 했는데.
언니밖에 모르는 바보긴 해.
알겠습니다.
아. <laughs>
자, 두 분 일단은 친하신가요?
네, 친하죠.
네. 그럼요, 그럼요.
제가 알기로는 정말 애틋하고 친한 사이라고 알고 있는데,
애틋하다고요? 약간 일방적인 애틋함 아닐까요?
<laughs> 아니에요. 서로 애틋해요.
아, 그렇군요.
아하.
좋습니다. 우리친해용 어떤 컨텐츠냐? 제가 간단한 질문지를 드릴 겁니다. 그 질문지에 대한 정답을 얘기해 주시면 되는데 두 분이 같은 정답을 내주시면 됩니다. 총 20문제 중에 7개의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뭐 13개 정도 틀리는 거 생각하면 괜찮은데?
그렇죠. 네, 만약에 7개 전부를 맞히지 못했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는 벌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네.
자, 어떤 벌칙이냐? 두 분한테 좀 재밌는 벌칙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VR측에 참 다양한 맵이 있습니다. 다양한 맵 중에서는 공포 맵이 있고요. 그중에 제가 이제 1시간 동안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맵을 저희가 함께 가서 두 분이 편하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히든 룰이 하나 있습니다.
좋아요.
히든 룰은 마지막에 공개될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색깔. 아, 좋아하는 색깔.
쉽다. 언니 알지?
알지, 알지.
이건 쉽지.
저희는 좋아하는 최애가 같기 때문에.
맞아, 맞아.
오, 좋습니다.
으흠.
호호.
그러면은 정답은?
아, 역시, 역시.
아, 또 이렇게.
저희 최애가 같거든요.
이.
그 블루 아카이브의 미카라고.
우우.
오.
그 친구가 저희 최애라 가지고 저희 그쪽이 좀 통하거든요.
좋아하는 친구를 공유하고 있어요.
아. 다음 문제입니다.
오케이.
평일과 주말 둘 중에 어느 쪽이 더 좋은지 골라주시면 됩니다.
사실 저희 스트리머 혹은 크리에이터들은 평일이랄 게 없고 주말이랄 게 없어요.
맞긴 함.
그렇죠.
<laughs> 약간, 아, 요건 좋은 걸 고르는 거죠?
그래서 넣은 거죠. 그쵸. 자, 두 분께 적으신 정답은? 아, <laughs> 아쉽게도.
아니, 미안해! 아니,
평일 무슨 일이야? 너 스폰지밥이지? 너 월요일이 좋은 거 아니지?
미안해. 아니야, 나 화요일 휴방이라 평일이라 말했어. 저는 앞으로 주말을 좋아하겠습니다.
아, 아쉽게도 간단한
예, 예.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이지선다였지만은 마음이 맞지 않았네요, 이번에는. 그래도 아직 많은 문제가 남았으니까.
아, 이거 쉽지 않네.
다음 문제입니다. 계절이고요.
오!
여러분이 어떤 계절을 좋아하는지 불러주시면 됩니다.
4개인데? 가짓수가? 근데 사실 대한민국 지금 4계절 없어졌습니다.
난, 맞아.
아, 그쵸.
여름 아니면 겨울만 있습니다, 이제. 응?
아, 러끼님 이렇게 은유적으로 선택지를 줄여버리시는 모습. 자, 여러분께 적으신 계절은?
그래! 나 왜 안 됐지?
어? 예?
언니!
<laughs> 음?
안 눌러졌어. 안 눌러졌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주말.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역시, 역시.
겨울을 말한 이유가 있어.
왜 겨울 왜?
언니 생일이 있잖아.
<laughs>
저 너무 무서워요.
저도 무서워요.
<laughs>
<laughs> 왜 다들 절 무서워하세요?
아, 아니에요. 다음 문제입니다. 파스타, 피자, 리조또 이렇게 세 개의 메뉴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오.
여러분은 어떤 메뉴를 주문하시겠습니까?
난 무조건 이거지.
아.
전 오늘도 동생이랑 이거 먹었어요.
그래요? 요거랑 나오면은 언니랑 나는 운명인 거야.
저 죄송한데 옆에 있는 분이 자꾸 의미 부여하시는데 이거 괜찮나요?
아, 뭐 혼잣말이시니까요. 그래도.
아, 그쵸 그쵸 그쵸.
네네.
혼잣말이라니요.
여러분께서 골라주신 메뉴는 아.
그렇지!
<laughs> 우와, 대박!
뭐야! 그건 파스타지.
그럼 나 면을 좋아해.
나도 면 좋아해.
<laughs> 역시.
아니, 난 밥 좋아해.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언니 파스타 적었잖아!
<laughs>
다음 문제입니다. 럭키님의 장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언니 왜 한숨 쉬어? <laughs> 언니 많아.
아, 난 네가 적을 게 뭔지는 알 것 같은데 그 중에 하나를 못 잡겠어.
<laughs> 많다는 건 아는구나.
너가 어차피 많게 쓸 것 같으니까.
<laughs>
저 질문 하나 있습니다.
네네.
혹시 제가 적은 것 중에 언니가 적은 거 하나 나오면은 인정입니까?
0.5점 처리해드리겠습니다.
0.5점은 뭐야?
전 적습니다.
그렇게 또 얘기를 해주셔야 될 만큼 길게 적으신 건가요?
아이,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 쉽지 않아.
그러면은 좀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모아님은 하나만 적는 걸로 할까요?
그런 게 어딨어요. 방금까지 된다고 했잖아요. 저 지금 겁나 많이 적었는데 이거를 취소할 순 없어요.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아, 네네네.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제가 여태껏 봤던 모아님의 모습 중에 가장 날카로웠어요.
오케이.
<laughs> 두 분이 적어주신 정답은?
아, 나이스.
아.
오,
<laughs>
<laughs>
있다, 있다!
자, 혹시 모아님 본인이 적어주신 정답 읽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사랑스럽고 목소리가 귀엽고 예쁘고 정말 말을 잘하고 말도 예쁘게 하고 행동도 귀엽고 엄청 sweet하게 잘해줍니다. 저는 그래서 언니랑 결혼하고 싶습니다.
죄송한데 마지막은 상관이 없는 거 아니에요, 장점이랑.
<laughs> 제발.
아니, 얼마나 급하게 썼으면 저 느라고 적었어.
<laughs> 네.
아, 그래도 부분 점수를 0.5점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은 복권에 당첨되셨습니다. 1등에 당첨됐고 여러분은 십수억에 달하는 돈을 받게 되셨는데요. 가장 먼저 뭘 하실 건가요?
언니 알지?
뭐지, 뭘 해야 되는 거지? 뭐 하라면 이걸 하지 않을까?
알지? 알 것 같은데?
그니까 우리 둘의 공통점.
그치, 그치.
엄청 빠르게 적어주셨는데
얘도 미쳐있고 나도 미쳐있는 게 딱 하나밖에 없어.
좋습니다. 그러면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좀 미쳐있긴 해.
자, 두 분이 복권에 당첨돼서 가장 먼저 할 것은?
이거지.
아니!
아니, 언니!
뭐야! 아니, 미친 사람아!
<laughs> 언니, 집도 사야 되고 스드메도 해야 되고 바쁘다니까.
아니, 뭘 스드메를 해! 아니, 너랑 나랑 공통점이 같은데!
언니!
죄송한데 진행자님 이 사람 그냥 공포 게임 하고 싶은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이 컨텐츠 하면서 스드메란 말은 또 처음 들어보네요.
아니, 우리 공통점이라 했는데.
공통점.
<laughs> 좋습니다. 아, 아쉽게도 이번 문제는 마음에 맞지 않았네요. 아쉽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이거 너무 쉬운데요?
매일 열심히 운동하기 vs 돈 내고 운동 안 하기.
이거는 뭐.
이거겠지?
여러분께 적으신 정답은?
어!
예!
<laughs>
이렇게 이번 문제도 맞히면서 벌써 7.5점 달성하면서 목표 점수는 달성하였습니다.
너무 쉬운데?
모아님의 장점에 대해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어디서부터 어떻게 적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은 오케이, 끝났습니다.
언니!
미안하다 모아야.
어, 미안하다고?
자, <laughs> 좋습니다. 동께 적으신 장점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발 편집해주세요.
<laughs> 저 크게 외칠 수도 있습니다.
난 아니!
모아씨 카리나 닮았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쉽게도 이번 문제에서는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았고 다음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
8.5, 9.5점으로
오!
와!
거의 10점에 가까운 점수로 이렇게 두 분 다 통과를 하시게 되었습니다.
높은데?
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든이 있습니다.
맞다, 뭐 있었어. 맞아, 히든이 있다 있었다. 뭐야, 뭐야, 뭐야?
좋아요.
뭐가 생겼다.
뭐야, 이게?
두 분들 앞에 보면 이제 막이 생겼죠.
그러게요. 언니가 안 보여.
자, 두 분 다 녹색을 골라주셨을 경우에는 성공적으로 컨텐츠가 마무리되면서 두 분은 벌칙을 받지 않고, 만약에 두 분 다 붉은색을 골라주시면 두 분은 서로를 믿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벌칙을 받게 됩니다. 근데 한 명만 붉은색을 고른다 그러면은 붉은색을 고른 사람이 녹색을 고른 사람에게 벌칙을 주실 수 있습니다.
어허.
아.
진짜 쉬운 길 있잖아, 이미.
오케이.
두 분께서 고르신 선택지는,
아!
엥?
네!
아니, 뭐야!
아니,
초록색 2개 하면 끝나는 건데!
빨간색 두 개여도 끝나는 거 아니에요?
다시 설명 한번 해주시죠.
자, 두 분 다
아, 나 잘못 이해했어. 나
저 봤습니다. 저 사람이 사심 부리는 거 다 봤슈. 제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슈.
아니, 하는 건 줄 알았어요.
세상에서 멍청한 척하는 사람들이 제일 무섭습니다.
아니야, 아니, 진짜 몰라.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아니,
진짜로.
마지막 선택지에서 <laughs> 모아님께서 배신을 누르시면서
아니, 배신 아니에요.
오늘 우리친해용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려주이소.
좋습니다.